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AS라능입니다. 오늘은 한번 D묵꼬님과 오랜만에 스스로 플레이해 볼 거고요. 스스로 하게 된 이유는, 오늘이 그 국군의 날? 인가? 그때여가지고, 그 수류탄을 막 주더라고요. 그리고 새로 나온 총도 있고, 도티님 스킨도 있어서 디무꼬님은 도티님 스킨 끼고 왔습니다. 네, D묵꼬님 안녕하세요. 한방 컷. <clears throat> 네, 그래서 오늘은 한번 공룡전을 플레이하려고 합니다. 공룡전이 새로 나왔더라고요. 요즘에? 까불지마. 공룡전이 새로 나와서 공룡전을 하는데 어려울 것 같나? 어려울 거예요, 아마. 제가 플레이를 한 번 해봐가지고 공룡이 막 뛰어오더라고요. 트리케라톱스가 보스?
여러분, 잠깐만요.
도티님을 썰자. 아우. 뭐야? 근데 너 왜 죽으면 여기에 뭐 떠? 나는 왜 안 뜨지? 당신 안 떠요? 나 안 떠. 난 특별해서 그래. 어레레레레. 이제 저 한번 죽여봐요. 어디 계세요? 죽여, 빨리! 안 되네. 공룡전 갑시다. 아, 그래서 저는 이렇게 했고요. 이거 쓸까? 이거 쓸까? D급이라도 새로운 무기니까 써봐야죠. 오세요. 오세요. 오시라고요.
3, 2, 1.
갑시다. 제가 지금 자다 일어나가지고 영 맛이 갔어요. 왜 안 때려? 옛날에 쓰던 거랑 똑같네. 뭐예요? 애들한테 한번 칼빵 해볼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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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엄마, 왜 가만히 계시냐고요? 이 총 봐라? 내 권총 봐라? 엄청 간지나지.
5, 4, 3, 2, 1.
여기서도 아마 상벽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그 다른 유튜버 분들이 상벽하는 법을 알아서 저에게 알려주면 그 유튜브에 올리면 제가 한번 그 방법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냐? 요! 수류탄 있는 거 있죠? 그거 쓰지 마세요. 나중에 엄청나게 더럽게 큰 놈 나와요.
5, 4, 3, 2, 1.
아니네. 난 또 뭔가 하고 긴장해.
한 발 한 발 쏘는 게 좋아요. 그냥 모여있으면 그냥 꾹 누르세요. 이럴 때, 이때.
저 소리요.
님 말고, 솔직히 자동하는 사람 스페셜로 초보.
저 초보 맞는데.
제대로 하시라고요. 여호, 후들겨 잡았다. 에너지 코어 회복해요. 제가 이거 설치할 테니까.
5, 4, 3, 2, 1.
오케이, 타조 왔다. Hello? 님들, 디모코님이 공룡 죽이는 거 봤음? 네? 아, 안 봤다고요?
5, 4, 3, 2, 1.
5, 4, 3, 2, 1.
뭐야, 나 방금 누구 때렸... 맞아? 뭐야? 얘들아, 디모코 죽여라. 이렇게 대기 커브해. 오. 그렇지. 희생양 개도로다. 디모코는 희생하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다. 디모코는 희생하기 위해 태어난 사람. 모코야! 빨리 에너지 코어 회복해요. 나는
5, 4, 3, 1.
이제 보스 나와요, 보스. 저 따라오세요. 님은 여기 지키세요. 전 보스 죽이러 갈게요. 저기 보스 나오죠? 대빵. 보여요? 우리 여기부터 쏴줘야 돼. 나중에는 얘 세네 마리 나오고 막 그래요. 제가 한 판 해봐서 알아요. Hey, come on, you. Hey, come on. 아! 오케이. 에너지 코어 회복하고요. 에너지 코어 회복하세요. 그리고 이거 깔아요.
5, 4, 3, 2, 1.
오케이. 님 돈 한 번도 안 썼네. 이제 에너지 코어 님이 맡아요. 이게 방화막 채우는 것도. 님이 그러니까 에너지 코어 챙기면 돼요. 왔다! 이때 대기 거부해. 넌 뒤졌다. 마이 짜이젠? 얘 한 마리 더 나올 텐데, 역시. 빨리 에너지 코어 회복해요.
회복 다 해서 60밖에 안 남았잖아.
안 돼. 제 규칙 알죠? 한 번 죽으면 방송 종료. 안녕!